네, 토트넘이 알크마르 원정에 졌습니다. 이번 주 프리미어리그에서 유럽 클럽 대항전 주중 경기 치른 팀이 무려 여섯 개 팀인데요. 그중에 토트넘은 유일한 패배 팀이 됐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 출전한 아스날, 리버풀, 애스턴빌라가 모두 승리를 했고 유로파리그에 참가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무승부, 토트넘은 패배했고요. 컨퍼런스 리그에 나가 있는 첼시도 이겼기 때문에 토트넘이 유일하게 네, 프리미어리그 팀 중에서는 유럽 대회 패배를 한 팀이 됐습니다. 자, 경기 상당히 좀 졸전이었고요. 뭐 여러 가지로 음, 기대 이하였습니다. 뭐 질 수는 있는데 이 정도로 보여준 게 없이 부진한 경기를 했다는 것은 상당히 타격이 크지 않을까. 경기 끝나고 포스테코글루 감독, 우리에게 필요한 경기력 근처에도 못 간 경기였다 인정을 했고요. 공이 없을 때 필요한 만큼의 aggressive함이 없었다. 선수들의 마인드셋이 잘못됐다. 네, 이런 좀 약간 선수들에 대한 어떤 비판도 있었고, 하지만 일 대 영으로 진 거는 긍정적이다, 이런 얘기도 했네요. 뭐 전체적으로 팀이 네, 좀, 아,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기대가 좀 있었던 게 사실이거든요. 왜냐하면 주말 경기가 없었잖아요. 에프에이컵 탈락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맨시티전 이후에 이제 팔 일 만에 경기를 했다는 거는 토트넘이 컨디셔닝에 좀 자신감을 가져도 될 만한, 게다가 부상 복귀한 선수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너무도 부진했기 때문에 토트넘 팬들의 실망감도 훨씬 큰 것 같습니다. 자, 어, 오늘은 다섯 개 매체 평점을 가지고 왔는데요. 익스프레스, 어, 스탠다드, 풋볼 런던, 그리고 이제 스포츠웹하고 토트넘 뉴스라는 그러니까 팬진 성격의 매체 두 곳까지 포함시켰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공격진들에게 혹평이 아주 뭐 내려졌고요. 어, 메디스, 메디슨을 포함해서 쓰리톱 이렇게 네 명 삼 점대입니다. 평균 평점이. 야, 이런 점수는 정말 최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점수를 낮게 받은 것은 손흥민 선수입니다. 스퍼스앱이 이 점 준 게 컸고요. 아무튼 최저 평점인 삼 점 이 점이 나왔고요. 어, 최고 평점은 골키퍼인 비카리오 선수. 어, 다섯 개 매치 평점이 칠 점 이 점이니까 상당히 네, 어, 비카리오 덕분에 한 골밖에 안 먹었다, 뭐 이런 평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른 선수들은 네, 뭐 대체 평점이 안 좋습니다. 오히려 교체로 들어온 선수들이 더 높은 느낌을 줄 정도로 어, 스타팅 라인업의, 어, 평가에 대해, 성, 성과에 대해서는 평가가 좋지가 않다. 제가 앞서 후토코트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일단 유효 슈팅 자체가 구십 분 동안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사실 공격 쪽에 집중 포화가 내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싶고요. 수비수들은 그래도 나름 네, 선방을 뭐 해냈죠. 일 실점을 했는데 그게 뭐 상대 공격수가 넣은 게 아니라 이제 베리발 선수가 자책골을 넣은 거기 때문에. 자, 그럼 매체별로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토트넘 핫스퍼 뉴스 닷컴인데요. 여기는 이제 마티스 텔에게 삼 점을 줬습니다. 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최전방에서 고전하던 이 열아홉 살짜리 공격수를 하프타임에 다시 교체 아웃시켜서 됐다. 볼터치를 열네 번밖에 못했는데 그 중에 상대 박스 안 터치는 한 개도 없었다. 원톱으로 나왔는데 상대 박스 안 볼터치가 한 개도 없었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죠. 경합 성공률도 절반도 안 됐다. 어, 톱으로서의 역할을 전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프타임에 마티스텔을 내리고 레프트 윙으로 선발 출전했던 손흥민 선수를 톱으로 올렸는데요. 어, 사실 이 변화도 그렇게 큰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칠십이 분께 솔랑키를 투입을 했었죠. 손흥민 선수를 빼고. 자, 손흥민 선수에게 사 점을 줬네요. 기대했던 수준의 경기를 전혀 보여주지 못한 또 한 명의 선수였다. 브레넌 존슨, 라이트 윙으로 나왔던 브레넌 존슨에게도 사 점을 줬습니다. 최근 기량이 좋았던 선수지만 유로파리그에서는 그런 기량을 이어가지 못했다. 볼터치를 마흔세 번 했는데 박스 안 볼터치는 한 개도 없었다. 존슨이 네, 사실 박스 안쪽으로 침투해가지고 이렇게 툭 터치, 원터치 해가지고 골 넣고 이런 걸 많이 해내는 선수인데 그 진입 자체가 안 됐다는 얘기니까. 다음은 루카스 베리발입니다. 평점 사 점 받았고요. 비록 불운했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자책골의 책임은 있다. 예, 그쵸? 이게 맞죠. 이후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기대했던 수준에는 미치지 못했다. 아치그레이에게 칠 점 줬습니다. 자, 이날 스쿼드에서 가장 어린 선수 중 한 명이었을 테지만 유로파리그에서 제 몫을 해냈다. 경합 성공률 백 퍼센트가 모든 걸 말해준다. 센터백 파트너죠. 케빈 단소입니다. 이제 적응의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점점, 어, 수비 퍼포먼스가 나아지고 있는 또 한 명의 수비 선수다. 수비 기여 동작이 열아홉 차례나 있었다. 자, 다음은 스탠다드 댄 킬패트릭 기자인데요. 손흥민 선수에게 사 점을 줬습니다. 토트넘의 측면 공격이 필요할 때 대부분 골문을 등진 채로 플레이하면서 별다른 임팩트를 주지 못했다. 그러니까 볼을 잡고, 어, 문전으로 돌진한다거나, 어, 침투한다거나 이런 장면보다는 뒤로 볼을 돌려주고 볼을 순환시켜주는데 좀 더 네, 신경을 썼다는 얘기죠. 본인이 마무리를 지어주려는 시도가 좀 아쉬웠다는 평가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반에 톱으로 올라섰, 올라섰고 한 차례 슈팅이 있었지만 골대를 넘겼다. 브레넌 존슨에게 사 점, 전반에 슈팅 한 차례 날렸던 걸 제외하면 존재감이 거의 없었다. 메디슨에게 사 점 줬습니다. 전반에 보여준 엉성한 프리킥 루틴은 이 경기에서의 메디슨과 토트넘의, 어, 상황을 압축시켜 보여준다. 그 아마 그 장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손흥민 선수하고 같이 서 있다가 손흥민 선수가 좀 빠지고 메디슨이 찼는데 이걸 손흥민한테 주고 받고 뭐 이러려고 뭔가 시도를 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엉성한, 여기 표현한 것처럼 서툴고 이거 뭐야, 이거 짠 거 맞아? 이런 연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메디슨과 토트넘의 현재 상황을 보여준다. 어, 이 평가는 굉장히 인상적이긴 하네요. 창의적인 면에서 거의 뭐 기여한 게 없다. 그쵸? 어, 사실 토트넘 같은 경우는 중원에서 그런 좀 전진 패스라든가 뭔가 상대를 벗겨내는 동작이라든가 이런 크리에이티브를 담당해주는 선수가 바로 메디슨인데, 어, 전혀 그런 걸 하지 못했습니다. 좀 감독이 미드필드 운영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교정이 필요해 보인다고 생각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메디슨이죠. 자, 다음 루카스 베리발에게 무-, 어우, 무려 칠 점을 줬습니다. 자책골은 끔찍하게 불운했지만 토트넘에서 가장 돋보이는 선수였다. 어, 이 정도였나? 네, 뭐 자책골 넣고 나서 열심히 부지런히 뛰긴 했지만, 네. 자, 비카리오 골키퍼에게 팔 점을 줬습니다. 페럿과 포쿠의 완벽한 찬스를 막아냈다. 다음 윌슨 오도베르 육 점. 몇 차례 활기찬 질주와 하프 찬스를 만들며 어, 긍정적인 차별점을 보여줬다. 긍정적인 평가를 했네요. 다음은 골드 기자의 풋볼 런던입니다. 자, 악평 세례입니다. 여기는. 네. <laughs> 특히 쓰리톱으로 선발 나온 선수들 세 명한테 모두 평점 삼 점씩 줬습니다. 먼저 손흥민입니다. 삼 점. 토트넘 주장은 왼쪽 윙에서도 후반 톱으로 이동한 뒤에도 아무런 임팩트를 주지 못했다. 마티스 텔에게 팔, 삼 점. 하프타임에 교체됐다. 골문을 등진 채로 홀드업 플레이를 하면서 사십오 분을 보냈지만 성공한 거는 한두 차례에 불과했다. 브레넌 존슨에게도 삼 점. 코너킥 상황에서 페럿을 수비하려는 것처럼 보였지만 베리발의 자책골로 귀결됐다. 전진성도 거의 보여주지 못한 경기였다. 제임스 메디슨에게는 좀 더 나은 사 점을 줬습니다. 알크마르에 막혀서 아주 콰이어트라고 표현했더라고요. 잠잠한 경기였고, 어, playmaking 능력을 보여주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로드리고 벤탄쿠르 사 점. 옐로카드 받아서 이 차전 못 나온다. 제드 스펜스 육 점. 오른쪽 풀백으로 선발 출전했지만 후반에 왼쪽으로 이동했다. 왼쪽이 더 나아 보인다. 얘 이제 왼쪽 수비수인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왼쪽에 나올 때마다 더 잘합니다. 자, 익스프레스 손흥민 선수에게 삼 점 줬습니다. 토트넘 에이스의 부진 올 시즌 처음이 아니다. 측면에서 출발해 후반엔 중앙으로 이동했는데 별다른 차이를 만들어내지 못했다. 마티스 텔에게 오 점 줬네요. 포스텍 감독의 하프타임 재편 계획에 따라서 전반만 뛰고 교체됐다. 여섯 경기 한 골에 그치고 있는데 토트넘 입단 후 전혀 유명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그렇죠. 얘 왜 데리고 온 거야? 자, 브레넌 존슨에게 육 점. 공격에서 전혀 반짝이지 못했지만 동료들에 비하면 적어도 움직임은 괜찮더라. 제임스 메디슨에게 삼 점. 자신의 몸값을 입증하면서 부진한 토트넘에 도움을 줬어야 했다. 아, 그쵸. 네, 맞는 말입니다. 예. 하지만 공격에서 영향력이 없었고 공을 갖고 있을 때도 둔탁했다. 도미닉 솔랑키에게는 육 점을 줬네요. 토트넘 공격의 초점이 되어서, 어, focal point라고 했는데, 예. 알크마르 수비수를 괴롭혔지만 그리 오래가지 못했어. 통증을 호소하면서 다시 교체됐다. 아, 데인 스칼레타 교체되는데, 아, 이거 참, 어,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부상 상태가 어떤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는데 복귀전에서 다치는 선수가 많은 게 토트넘의 특징이죠. 또 스퍼스앱입니다. 손흥민에게 무려 이 점을 줬습니다. 야, 스퍼스앱 진짜 자, 작작해라. 에. 손흥민도 오늘 정말 부진했다. 공격 기회를 날려먹었고 전반전 슈팅은 죄다 상대 수비에게 막혔다. 블록된 슈팅이 많았어요. 후반에 가운데로 이동했지만 존재감이 없었다. 마티스 텔에게는 삼 점 오 점을 줬네요. 전반전 활기가 없었고 등지는 플레이는 별로였다. 공격 속도를 떨어뜨렸고 기회를 잡지도 못했다. 슈팅을 한 개도 기록하지 못한 채 하프타임에 교체됐다. 아니, 평점은 손흥민보다 훨씬 많이 줬는데 <laughs> 내용은 훨씬 안 좋은데?
제임스 메디슨에게 이 점. 네, 부진했고 교체될 때까지 찬스를 만드는데 고전했다. 리더라든지 빅찬스를 만들어낼 선수가 필요했던 경기였지만 메디슨은 그 역할을 하지 못했다. 로드리고 벤탄쿠르 이 점. 경기에 뛰기 싫은 선수처럼 보였다. 팔 일이나 쉬었지만 피곤하고 둔해 보였다. 루카스 베리발에게 육 점 줬습니다. 전반전 실수가 이날의 승부를 갈라버렸다. 하지만 곧 떨치고 일어나 이 경기 토트넘 최고 선수 중 하나가 됐다. 자책골에 가려지겠지만 오늘 경기력을 폄하해서는 안 된다. 윌슨 오도베르에게 사 점 줬네요. 텔 대신에 후반전에 교체 투입이 됐는데 그 어떤 임팩트도 제대로 만들기 어려웠다. 네, 뭐 사실 전체적으로 졸전이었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좀 호평들이 있다 하더라도 이게 뭐 큰 의미를 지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팀이 부상 이런 걸 떠나가지고 경기를 보면 이렇게 팀으로 경기를 못 하고 있어요. 제가 그 이번에 파리 생제르맹 리버풀 경기 같은 거 봐도 파리는 파리대로 압도적으로 밀어붙이니까 그런 어떤 팀으로서의 모습이 많이 좀 보였지만 리버풀은 리버풀대로 지키는 과정에서 또 역습 한 방에 골 넣는 과정에서 그런 걸 보여줬거든요. 토트넘은 뭐 좀 응집력도 없어 보이고 뭘 하려는 거야. 아까 그 코너, 예, 프리킥 그 세트피스 약속된 것처럼 보이는 시도를 했지만 전혀 약속이 안 된 것 같이 실행이 됐던 그게 진짜 토트넘의 현재 상황을 반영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참 괴로운 나날입니다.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봐야 되는 우리들에게는요. 주말 본머스전에서는 좀 훨씬 더 나은 경기 모습을 그래도 기대해 봅니다.